영수 씨, 여기는 뭐예요?
여기가 이제 연남동 꽃길이라고 하고요. 가운데 있는 게 지금 벚꽃나무예요, 다.
아, 벚꽃나무예요, 저게?
그래서 네, 봄에 가보면 여기가 벚꽃이 엄청나게 많이 펴있고 사람들의 벚꽃 명소 중에 하나예요.
아, 그냥 차 다니는 길인데 이걸 벚꽃을 많이 심어놓고 그냥 꽃길이라고 이름 붙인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어떻게 보면 감성팔이를 했는데 그래도 효과를 좀 봤죠.
감성팔이 하는 거네요? 예. 아, 이름 잘 지었네. 그래서 저 뒤에 있는 데까지 많이 올랐겠네.
네, 꽃길. 네. 한 500m, 600m 정도 가면 소유씨가 건물 사가지고 거기 셰프를 불러가지고 레스토랑을 하고 있는
근데 저기까지 가요, 사람들이?
가더라고요.
아, 그래요?
여기에서 저 깊게까지도 많이 가고, 왜냐하면 저쪽 오른쪽으로 보면 되게 유명한 그 툭툭 누들타이라고, 소위 연남 툭툭 누들타이 되게 유명한 그 타이집이 있어요.
예, 예. 아, 그래요?
거기가 어떻게 좀 안쪽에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 안까지 가고, 예전에 인생술집이라는 프로그램 있었거든요. 프로그램도 여기서 찍었었어요.
근데 연남동이 지금은 우리가 아침에 와서 사람이 별로 없는데, 피크타임에 오면 사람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엄청 복잡하지 않아요?
네, 네, 네. 엄청 많죠. 복잡해요.
그러면 되게 짜증나잖아요. 주차도 힘들고 사람한테 치이고.
그래도 주차가 다른 지역에 보다 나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홍대나 이태원에 비하면 주차는 훨씬 좋아요.
아, 딴 지역만 나요? 아, 홍대 이태원은 헬이죠. 차 갖고 하면 안 되지, 거기는.
네, 헬이죠. 네. 근데 여기는 이제 이런 대로변에도 주차가 되고 저런 안쪽에도 주차할 데가 굉장히 많아요.
이걸 마포구에서 그냥 승인을 해주는 거네요. 그냥 주차하라고.
네.
불법 주차라도 그냥 뭐 눈 감아 주는 거네요.
조금 해주는. 눈 감아주진 않더라고요. 제가 한번 몇 번 떼긴 뗐는데, 네.
아, 뗐어요.
그래도 예, 되는 곳들이 좀 있어요.
그냥 사람들이 그냥 되는 거예요.
여기 연남동 오는 사람들. 그리고 여기 사실 오는 홍대 같은 경우는 강남에 비해서 차를 많이 갖고 오진 않아요. 그래서 홍대 3번 출구에서부터 오고, 그다음 여기는 보통 오는 사람들이 10대, 20대가 많다 보니까.
궁금한 게 여기가 지난 3년 동안 거의 3배 막 이렇게 올랐는데 어마어마하게 올랐잖아요.
네. 네. 네.
여기 뭐 건물을 샀던 건물주들이나 땅 주인들은 상당히 돈을 많이 벌었을 거고, 근데 이미 이런 게 있죠.
네. 네.
자산이라는 거는 정해져 있는 임대료가 있고, 그리고 각각의 가게들도 뽑을 수 있는 수익의 한계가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임대료도 엄청 올랐을 거란 말이죠.
네.
그럼 젠트리피케이션이 무조건 생길 수밖에 없죠.
맞아요.
초반에 들어왔던 사람들은 못 버티고 나갔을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어느 정도 자본이 있는 사람들이 지금 다 들어와 있을 텐데, 그러면 투자 가치가 없나요?
네. 연남동 같은 경우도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임대료는 한계점에 왔어요. 그런데 그래도 연남동의 장점이라고 하면, 연남 다른 상권 같은 경우는 땅값이 올라가는 거에 비해 임대료가 많이 안 올랐어요.
네.
근데 얘는 잘 따라와 준 케이스예요.
아, 임대료가?
연남동은 굉장히 임대료도 잘 따라와 줬고 그만큼 장사도 잘 되는, 그래도 여기가 소비력이 굉장히 괜찮은 동네거든요. 그래서 잘 따라는 와줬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 여기 도로 같은 경우도 거의 평당 1억 가까이 달라고 하고, 아까 메인 도로도 아닌데 나 이 골목길도 6천만 원, 7천만 원씩 달라고 해요.
평당 1억이요? 아, 평당 1억이면 나 같으면 한남 뉴타운을 사겠어.
그러니까 거의 끝났죠. 사실 여기는 어떻게 보면 이제부터 상권이 더 발전되려면 말도 안 되는 유동인구가 들어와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 더 이상 들어오긴 어려울 것 같고, 현재 이 상태에서 그냥 유지되는 상권으로 보면 돼요, 이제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여기 연남동에 건물을 사거나 이런 거는 지금 시세대로 사면 좀 힘들지 않나.
네. 지금 시세대로 사면 오르기는 쉽지 않죠.
예, 오르긴 쉽지 않고.
네, 그냥 안정적인 수익 받기는 괜찮은데 그 땅값이 올라가기는
그럴 그 바에는 강남에 사는 게 낫지 않아요? 그 돈이면?
그렇죠. 예, 그거는
그냥 강남에 괜찮은데 목 좋은 데 사는 게 낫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좀 싸게 나오거나 싸게 나오지 않으면 여기는 사실 이제 매입하는데 메리트가 강한 동네가 아니죠.
예. 연남동이 아무리 뭐 뜨고 잘 돼 있어도 상권이라는 건 유행을 타는데 강남 핵심 지역은 솔직히 유행 안 타잖아요.
네, 맞아요. 네, 안 타죠. 네, 네,
그럼 차라리 그 돈이면 나가서 강남 살 것 같은데 평당 1억이면?
맞아요. 네.
여기 뭐하러 사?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그래도 조금 유행을 벗어날 수 있는 게 이제는 유행보다는 안정화가 된 상권이긴 해요.
아, 돼 있는 상권이다.
네, 그래도 어떻게 보면 예전에 뭐 유행 타가지고 없어지는 상권들이 뭐 경리단길처럼 많잖아요.
예, 예.
근데 거기에 비해서 여기 오셔서 알겠지만 쾌적하고 걸어다니기 다 평지고 주차도 괜찮고, 그러니까 경리단길은 오르막길에 주차 어렵고, 네, 쾌적하지도 않고 도로도 좁고, <clears throat> 네.
맞아. 쾌적해요. 예. 거기다가 안 쾌적해요. 굉장히 예, 그리고 지저분해요. 동네도 지저분하고.
그런 동네는 사실 어떻게 보면 유행을 많이 탈 수 있는 동네인데 여기는 그냥 일반적인 상권을 갖출 수 있는 걸 다 갖췄어요.
네, 네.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보면 좀 오래 갈 수 있는 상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오래 갈 수 있는 홍대랑 같이 더불어서.
네. 네. 홍대랑은 또 다른 느낌이잖아요. 홍대는 약간 시끄럽고 클럽에 술 먹고 노는 분위기라고 하면 여기 초저녁에 맛있는 거 먹고.
예. 또 이 근처에 대학이 4개나 있잖아요.
네, 맞아요.
서강대, 연대, 이대, 홍대.
네, 맞아요.
그러니까 또 그런 것도 또 뭐 분명 영향이 있을 거고.
<clears throat> 네.
근데 여기는 또 젊은 친구들이 많이 오죠.
많이 오죠.
그럼 객단가는 낮겠네요. 각각의 상점들에.
근데 그렇게 싸진 않아요.
아, 싸진 않아요. 또 임대료가 올라가니까 싸진 않구나.
네. 네.
이런 골목골목이 다 개발됐다는 거죠.
그렇죠. 골목골목이 주택이 다 근생으로 바뀐 거예요, 저렇게.
예. 전부 다 근생이네. 다 상가들이 있네, 이렇게.
네. 여기 안에 들어가면 더 많아요. 여기가 미로길이라고 해요.
아, 미롭게?
왜 미로길이냐면 미로처럼 <laughs> 복잡하다고.
아, 찾을 수가 없어서.
네. 그런데,
여기 찾길이 메인 스트리트고 들어가면 이제 다 이제 주택을 개조한 상가들이 엄청 많다는 거죠.
네. 미로길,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여기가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그, 어디에 살 건가에 보면, 그 골목 상권은 뭔가 그 골목 상권만의 재미가 있어야 된다. 계속 나올 때마다.
네네.
여기는 정말 재미가 있는 이벤트가, 계속 꾸준한 이벤트가 발생하는 골목 상권이에요.
이벤트. 네. 네. 계속해서 걸을 때마다 골목들이 이어져 있고 그 골목 안에 다른 상가들이 있기 때문에 걸을 때마다 새로운 것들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데가 걷기가 좋고 상권으로 발전할 가치가 있다.
네. 네. 네, 맞아요. 새로운 게 있죠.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테헤란로가 걷기가 안 좋다라고 얘기를 했죠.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발전한 거죠. 그렇죠.
여기도 되게 멋있게 지었다, 이 건물.
네, 이것도 되게 멋있게 지었죠.
되게 멋있게 지었네.
여기도 1층에 이제 뭐 카페랑 이제 펍 하는 분들인데 여기도 잘 되고, 여기가 수요미식회도 많이 나왔어요.
네, 커피숍인 것 같은데.
저기 바도 잘 돼요.
웬만한 데는 다 잘 되나 봐, 연남동은.
네. 여기 보시면 그래도 공실률이 별로 없잖아요. 다들, 네, 다들 잘 되잖아요.
다 잘 되니까.
그래서
잘 되는데 이제 이미 임대료도 많이 올라서, 그러니까 이제 건물을 살 수 있는, 뭐, 건물 가격도 엄청 올랐으니까.
그렇죠. 엄청 올랐지.
투자 가치는 좀 떨어진다.
네. 네, 저 앞에 엔터들이 좀 있고요.
이 거리는 엔터 거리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대표적인 엔터로는 저기 사람 엔터테인먼트라고 해서 이재훈 씨, 그 시그널의 이재훈 씨랑, 네네, 이재훈 씨랑 조진웅 씨, 네, 있는 엔터테인먼트.
네. 아, 요 건물? 조진웅 씨. 아, 이게 엔터테인먼트 회사예요?
네, 회사 건물이에요.
아, 회사를 왜 이런 데다 세웠지?
여기가 조용하니까 그냥, 네,
아, 조용하고 왔다 갔다 하고 사람들 시선 안 받고 이러니까 이런 데서 세웠나 보네.
네. 근데 여기가 이게 그때 당시에 평당 4천에 사셨거든요.
예.
근데 지금 한 6천 정도 해요.
그래서 여긴 좀 덜 오른 골목이네요.
덜 올랐죠. 예. 여기 메인, 예, 그렇죠.
메인에 사셨으면 훨씬 많이 올랐을 텐데. 근데 아직까지도 개조가 안 되고 저런 주택들이 있긴 있어요. 남아있는 게.
근데 지금 하긴 어려운 게 너무 비싸요, 지금은.
예.
그러니까 이걸 평당 3천, 4천 막 이런 이하로 싸게 사면 좋은데, 그래도 여기가 싸게 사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현재.
그렇죠. 평당 막 진짜 지금 7, 8천 주고 살아라고 하면 저거 아무도 안 하죠, 저거.
네. 아, 뭐 답이 없죠.
그쵸?
해결책이 나올 수가 없어요.
연남동 둘러보니까 아침에 연대가 없는 걸 보니까 아침에 이 상권을 이용하는 사람이 거의 없나 봐.
네. 아, 없어요. 거의 없어요.
미슐랭도 받았네? <laughs> 툭툭타이는?
네. 아, 여기는 워낙 유명한 데라서.
<laughs> 아, 툭툭 누들타이.
연남동 하면 툭툭 누들타이 소리 연남, 여기가 거의 대표적인, 여기 뭐 백화점들도 진출 많이 했죠.
이거 뭐야, 이거. <laughs> 툭툭이 진짜 서있네, 여기.
네, 툭툭이 진짜 세워놨어요.
<laughs> 재밌네.
진짜 대표적인 상권이죠.
여기는 또 건물 또 큰 거 하나 올리네요, 여기는.
네, 여기 짓고 있네요.
아, 여기는 고도 제한이 그래도 꽤 많이 풀려 있나 봐요.
여기는 없어요, 여기는 거의. 여기 김미경 씨, 스타 강사 김미경 씨 건물.
아, 김미경 씨 건물이 이거예요?
네, 이거예요. 이걸 평당 3천에 샀거든요.
되게 싸게 샀다.
네, 지금은 한 5천 정도 할 것 같고요. 요 뒤에 보면 좀 되게 대표적, 이 안쪽에도까지 들어왔어요. 근데
아, 이 안쪽까지. 여기는 사람들이 걸어서 잘 안 올 것 같은데?
네. 근데 여기가 되게 대표적인 게 여기 뭐 산왕반점이라고 하나 있는데 요 안쪽에 이 건물이 어떤 사람들이 산 거냐면 이런 부동산 개발하는 거를 보면서 공부를 좀 했던 사람들, 그런 스터디 집단이 있잖아요.
여기까지.
스터디 집단의 3명이 2억씩 모아가지고 이걸 샀어요, 건물을. 그래서 1년 만에 2억씩 투자한 게 3억이 돼가지고 나왔죠. 1년에 1억 먹고 나오는 거예요.
50%씩 먹었네, 투자 수익률.
네.
아주 훌륭한 수익률이죠, 50%면.
아주, 아주 훌륭하죠.
50%면 굉장히 훌륭한 수익률이죠.
그래서 저거 거래할 때 되게 웃겼어요. 이제 다들. 저희는 가족인 줄 알았는데 다 남이더라고요.
아, 스터디.
네, 스터디에서 만나가지고 그렇게 하셨더라고요.
그 연남동이 개발되기 시작하면서 여기 이제 부동산 고수들이나 부동산에 항상 촉을 세우고 있는 사람들은 야, 여기 개발된다.
네. 네. 엄청 들어왔죠.
그래서 막 분석하고 뭐 하고 알아보러 다니고 발품 팔면서 여기 사자 사자 해가지고 확 샀을 거 아니에요, 외지인들이.
네. 네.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건물 가격이 지금 엄청 올라가 있는 건데 지금 시점에서는 사실 호가대로는 안 팔리잖아요, 거의.
지금은, 그렇죠. 지금은 이제는 뭐, 오를 거를 기대해서 하는 상권이 아니라, 그렇죠.
그러니까 임대료 안정적으로 받아 먹겠다.
임대료 안정적으로 받아먹는 상권이 된 거죠.
몇 프로 정도 나와요? 시가대로 사면 지금 임대료가?
임대료 지금 한 3.5에서 4% 정도?
강남은 3% 이렇게 나오잖아요.
강남 4% 이내로 봐야 될 것 같고, 네.
그렇죠? 2.8% 막 이렇게 나오죠. 강남보다 조금 더 나오는 정도.
조금 더 나오지만, 한 요 정도.
근데 리스크는 강남이 훨씬 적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정도면 이제 그냥 남들이 생각하는 다 A급 상권으로 볼 수 있는 지역이 된 거죠.
그렇죠?
한 3.5에서 4% 정도 나오는 수익률의 건물들은 A급 상권으로 보고요.
예.
5% 넘어가면 상권이 좀 안 좋은 거예요.
그쵸, 그쵸.
네.
예.
왜냐하면 상권이 좋은 데는 5% 나오기 전에 팔려요.
그리고 이미 가격이 올라가서 5%가 나올 수 없다는 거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강남은 완전 S급 상권이니까 2.8%, 3.5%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리스크가 굉장히 적으니까.
강남은 리스크가 적으니까 이제 그런 맞습니다.
그 이미 매매가에 다 반영이 돼 있으니까 그게. 여기가 진짜 가게 문 다 열고 사람들 이제 지나다닐 때 오면 그래도 좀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걸어다니면서 좀 추운데 뭐 그냥 봄에 오면 날씨 좀 따뜻해질 때 오면
재밌어요. 네. 볼 것도 되게 많고. 아, 봄, 그래서 여기는 사실 봄, 겨울 빼고는 다 진짜 제일 좋은 동네예요.
그러니까 겨울에는 근데 장사가 잘 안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걸어다니는 데서 춥잖아요.
네. 여기 앞에 하얀색 요 건물이 소유씨. 시스타 소유.
아, 예쁘게 지었네.
네.
나 진짜 아기자기하게.
이것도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이거를 살 때 뭐 일화가 있었는데, 소유씨가, 네, 그 셰프를 같이 데려왔대요.
어, 어, 아, 어. 이 건물. 예, 예, 예.
그래서 셰프한테 이 자리 괜찮냐? 여기서 장사해도 되겠냐? 라고 해가지고 데리고 들어왔다라는 일화가 있어요, 여기.
음,
네, 그래가지고 자기가 왜냐면 부동산 투자를 잘 모르니까 그 셰프가 어차피 누군가 세입자가 들어와야 되잖아요, 자기 건물에.
셰프를 데리고 와서, 응, 음,
기사도 많이 나왔었어요. 소유는 잘 샀는데 뭐 다솜이는 못 샀다.
아,
막 그래가지고 기사가 나왔는데 실제로 근데 여긴 너무 깊어요, 여기까지는.
아, 어. 그러니까 여기까지 걸어오질 않을 것 같아.
네, 여기까지 굳이 걸어올 필요가 없는데.
그 이 주변에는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 다 그냥 놀이터 있고 거주지인데.
네, 여기까지는 필요가 없는데 너무 멀죠.
메인 스트리트에서 너무, 너무, 먼 것 같아.
네, 너무 멀어요.
여기까지 안 올 것 같아.
맞아요, 여기까지는 안 오죠.
굉장한 맛집이 아니면 여기까지 안 올 것 같아요.
네, 그냥 저 누들타이 정도에서 끝이에요, 사실 여기는.
예. 그 여기는 그러면 사실 장사가 잘 안 될 것 같은데요, 저는?
그러니까 진짜 뭔가 획신적인 게 들어와가지고 바꾸면 몰라도. 네, 그렇죠.
이 거리 자체가 형성이 잘 안 돼 있네. 저기도 그렇고, 저기도 되게 한산하고.
네, 맞아요. 연남동 같은 경우는 가장 대한민국에서 도시재생이라는 거를 할 때 가장 모범적이 되는 모범생 사례예요. 연남동 같은 경우는 그야말로 마포구하고 서울시에서 경의선길만 숲으로 바꿔주고 그 나머지는 대부분 다 일반인들이, 다 일반 투자자들이 다 바꾼 사례로 되게 모범적인 사례라서 좀 연남동 같은 케이스들이 앞으로도 좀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연남동 같은 경우는 2012년도에 1차로 착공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2012년도에 연남동 숲길이 착공이 들어갔고 13년도에 2차로 착공이 들어가고 15년도가 이제 준공이 되면서 가장 사람들한테 이슈가 많이 돼가지고 그때부터 좀 시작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보통 투자 같은 경우는 이 1차 투자, 2차 투자, 3차 투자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16년도, 17년도, 18년도 보면 이게 토지 평당가거든요. 연남동에 거래된 토지 평당가의 평균 정도로 볼 수 있는데 3,550, 4,349, 그다음 5,818, 18 이거는 평당 토지가 기준이에요.
음. 네, 대지 면적 평당.
네, 대지 면적. 2012년도, 13년도, 15년도에는 얼마나 쌌을까요? 사실 12년도 같은 경우는 평당 1,000만 원짜리 땅도 있었어요.
1,000만 원이요?
네, 1,000만 원대 땅.
와, 그거 샀으면 잠깐 6년 동안 5배 올랐다고 쳐도 와, 대출 끼고 샀으면 수익률이 <laughs> 몇천 프로였겠네.
대박이었죠. 네, 대박이었죠. 네. 여기로 뭐 보통 부동산이 이런 식으로 돼요. 부동산은 이렇게 꾸준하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아니라요.
여기서 한 번, 여기서 또 한 번, 여기서 한 번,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그래프예요.
네. 네.
그래서 처음에는 한 요 정도 시기로 2012년을 볼 수 있다고 보면 2012년에 한번 착공에 들어갔다 라고 할 때 한 번 이렇게 뜁니다. 보통.
음.
그리고 또 이제 계속 보합으로 가다가 또 한 번 2차로 착공을 할 때 또 한 번 뜁니다. 보통 이런 개발 신도시 같은 경우도 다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음. 재개발 아파트랑 거의 비슷한 네, 양상을 띠고 있네요.
그렇죠. 비슷한 느낌이죠. 네.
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기존에 뭐 홍대나 이태원 같은데 골목상권에 다가구 주택이나 단독주택들을 근린생활시설로 변경한 시설들이 많아요. 이제 그런 시설들을 다 이제 경험했던 사람들, 그리고 그런 거를 어떻게 보면 한 번쯤 해봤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연남동에는 다 모여와가지고 여기서 집대성을 이뤘다라고 저희는 평가를 하거든요.
음. 아, 진짜요?
네, 그동안, 네, 지금 조금 트렌드가 바뀐 게 예전에는 강남구 서초구가 중심이었다고 하면 현재는 강남구 마포구예요.
새로운 사실이에요. 그거 되게. 네. 아, 진짜요?
거래량이. 네.
아, 거래량을 보면?
네, 왜냐하면 마포구 같은 경우 가장 좋은 게 평지거든요, 대부분.
음, 음,
평지고 교통 편하고 그 다음에 뭐 여기저기 다니기 좋다 보니까 마포구에 사람들이 많이 투자를 했던 거고, 거기에 뭐 대표적으로 가장 대표적인 건 홍대인 거고, 홍대를 기점으로 해서 상수, 합정, 망원, 연남 이런 가지상권들이 쫙 생겼는데 그 가지상권 중에서 연남동이 가장 폭발적으로 가장 어떻게 보면 모범적으로 바뀐 사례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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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으로 이런 게 제2의 연남동이 어딜까라고 다들 물어보거든요.
네. 저도 궁금해요.
네. 그래서 제가 딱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저도 모릅니다.
<laughs> 알면 우리 전 재산 들고 가서 대출 이빨 끼고 투자하겠지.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특별히 보이지가 않는 게 연남동처럼 이렇게 전체적으로 좋은 데가 없어요.
음,
네, 연남동이 성공하게 됐던 계기라고 보면 저희가 경리단길에서 봤다시피 일단은 상권에서 제일 중요한 건 구조적인 게 가장 중요해요.
음, 음,
근데 연남동은 걸어서 알겠지만 다 평지예요.
거기다 연트럴 파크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런 공원과 전부 다 평지와 그 다음에 처음에 투자를 했을 때 당시에 엄청 쌌어요.
네.
사람들이.
음, 음,
토지 매입가 자체를 싸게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구조적인 요인들과 그다음 가격이 쌌다는 그런 것 때문에 연남동이 폭발적으로 바뀌었거든요.
음,
그리고 정부에서도 그렇고 언론에서도 그렇고 연트럴파크에 대해서 엄청 밀어줬었고, 저희가 무슨 사례가 있었냐면 그 연남동 2017년도 3월 달에 수요미식회에서 연남동 편을 발표한 적이 있어요.
음, 음,
근데 저희가 그 연남동 편 발표를 하기 다음날, 그 수요미식회 연남동 편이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 계약을 하려고 했는데 그 수요미식회 연남동 편 나오자마자 그 건물주가 안 판다고 한 거예요. 밤에. 마음이 변심한 거죠.
더 올라갈 거다.
네, 엄청나게 올라갈 거다 라고 해서 마음이 변심했는데 결국에는 다시 이렇게 좀 마음을 추스려가지고 계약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그런 것처럼 연남동이 한창 16년, 17년에는 모든 언론에서 집중 엄청나게 가보면 소위 말해서 hot place니까 뭐 여러 사람들도 많고 재밌는 사람들도 많고 방송에서도 많이 오고 굉장히 많았던 시즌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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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렇죠.
초기에 홍대를 보는 것 같네요.
그렇게 하다가 이제 18년도 그리고 올해도 연남동 엄청날 거예요. 그래서 18년도와 올해 같은 경우는 연남동이 거의 전성기라고 말할 수 있는 시기예요. 그래서 연남동에 사람들도 많고 이제 공사도 거의 다 끝나가거든요. 작년만 해도 가보면 다 공사했어요. 이제는 공사 거의 끝났고 안정화된 상권으로 볼 수 있죠.
전 그럼 질문 하나 있어요.
네.
질문이 뭐냐면요. 제가 연남동 자료를 쫙 보니까 16년, 17년에는 거래가 되게 많이 됐는데 18년에는 거래량이 확 떨어졌어요.
네. 네.
근데 거래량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거는 아파트와 마찬가지로 그 선행지수라고 보거든요.
네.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 제 주변의 지인들도 많이 물어봐요.
네.
저한테. 어떻게 좀 조언을 해줘야 될지.
연남동에 대해서만 일단 얘기를 드리면, 연남동은 워낙에 제가 칭찬을 계속 했었잖아요, 지금까지.
네, 연남동마다 좁혀서 보면. 네, 네, 네.
그래서 안 그래도 연남동의 앞으로에 대한 미래와 단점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했는데, 연남동 같은 경우는 한창 이 발전되고 있는 17년, 16년, 17년 정도 시즌에는 연남동이 너무 잘 되니까 사람들이 계속 올라간 거예요, 북진.
음, 음,
근데 여기에 단점이 뭐였냐면 사람들이 결국에는 홍대를 이용해서 다시 홍대로 돌아와야 돼요.
음,
여기서 일로 나가야지, 이 대로변으로 나가야지만 뭐 빨간 광역버스도 타고 지하철도 타고 사람들이 언젠가 돌아와야 되기 때문에 홍대에서 계속 멀어졌었어요.
음,
상권이 확장되고 확장되고.
음,
왜냐하면 더 될 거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끝까지 확장을 하고 확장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깊은 이 소요시나 이런 지역까지 다 확장을 해서 상권이 컸던 거죠. 근데 홍대에서 다시 돌아와야 되는 상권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처음에는 재밌으니까 끝까지 간 거예요.
음,
근데 점점 점점 안 가게 되고 안 가게 되니까 요 메인 정도에서 끝났어요, 지금은.
음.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더 확장할 수 있는 교통편이나 편의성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확장 가능성이 이제는 좀 막힌 거 아니냐.
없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사실 가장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는 연남동이 멈추게 된 원인은 이미 너무 많이 올라서, 그래서 어느 정도 한계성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거래가 18년 이후로 딱 중단이 된 상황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가지 경기의 우려들도 많았어요.
음, 네. 음, 음,
경기의 우려들이 많아지면서 사람들이 이런 기존 상권에 들어가는 거에 조금 두려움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아무튼 연남동 같은 경우는 이제는 사실 뭐 재미를 보고 투자하는 지역이 아니라, 집가 상승에 대한 재미가 있는 지역이 아니라 현재는 그냥 이제 안정적인 수익용으로 투자를 하되 이 메인에서 멀어지면 안 되는 지역이 됐죠. 그래서 메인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사실 돌아오기 어려운, 네, 리스크도 커지고.
네. 그리고 리스크도 커지는.
그래도 올 봄에는 연남동의 거래가 꽤 될 거예요.
음,
왜냐하면 유동인구가 워낙 많을 거라서 그런 거에 보고 사람들이 혹해가지고 사는 경우들이 좀 있거든요.
음, 네, 네. 음,
근데 연남동 같은 경우는 이제는 안정화된 상권인데 이제 뭔가 투자로 재미를 보실 분들 같은 경우 연남동을 가는 것보다는 이제 제2의 연남동이 어딜까라는 걸 좀 고민을 해보는 시기인데 사실 현재는 그런 재밌는 데가 없어요.
음, 음,
제가 볼 때.
네, 네,
물론 다른 사람은 더 잘 찾아낼 수도 있겠지만 근데 없는 것 같으니까 지금은 조금 어떻게 말씀하신 것처럼 좀 주의를 해서 투자해야 될 시즌이에요.
음,
막 아무거나 살 때도 아니고 정말 고민과 여러 가지 분석을 철저하게 해가지고 부동산 투자를 해야 될 시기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지금은 아무거나 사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잘 보고.
음, 음. 네.
네.
오늘 수고하셨고요.
네.
연남동에 이어서 다음엔 또 재밌는 거 같이 또 찍습니다.
네. 익선동도 가고 가로수길도 가나요?
네, 네, 가야죠. 다음 주에 가요.
<laughs> 네,
네. 가로수길 이미 분석 다 끝났어요.
가로수길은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재밌을 것 같아요. 이슈가 워낙 많은 동네라서.
네, 맞아요.
네,
가로수길 제가 또 재밌는 걸 또 몇 개 준비를 해놨어요.
네, 네. 다음 주에, 네, 같이.
네, 그래서 같이 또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